Arise, Diablo, Lord of Terror. Not even death can save you from me.
안녕하세요, 여씨님입니다. 오늘은 롤을 구했기 때문에 용병갑 최종템으로 불리는 룬워드 인내를 제작해서 용병에게 착용시켜 보겠습니다. 룬워드 인내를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가 되는 갑을 구해야 하는데요. 재료가 되는 가장 좋은 아이템은 무형 등급이며 비싼 로룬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형 방어력 최소 800 이상은 되는 갑옷에 만드는 걸 권장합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재료가 되는 사원 갑옷에 엘룬, 솔룬, 돌룬, 로룬소를 넣으면 인내가 만들어집니다. 으뜸은 생명 1레벨당 1.5 생명력과 모든 저항 30입니다. 저항이 좀 낮네요. 111이면 자, 한번 계산해 볼게요. 111에 현재의 레벨을 나누면 되거든요. 제가 현재 89레벨입니다. 그러면 1.224가 나왔기 때문에 으뜸이 아니네요. 네, 망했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만드는 김에 통찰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무형으로 콜로서스 불즈를 하나 구했기 때문에요. 네, 현재 착용하는 무기보다 더 좋기 때문에 여기다 통찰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랄룬, 티르룬, 탈룬, 솔룬 넣으면 통찰이 만들어지고요. 와우, 영상 오라가 12에서 17레벨이 뜨는데요. 지금 현재 17레벨 으뜸이 떴습니다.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라르주크에게 홈 추가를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을 때 정벌 중 노멀 노소켓 무형 프람게이르 무기나 무형 갑옷을 구했다면 큐빙을 해서 홈을 뚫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홈 개수는 랜덤이며 고급 아이템은 불가능합니다. 무기는 랄룬, M룬, 최상급 자수성을 넣고 큐빙을 하면 홈이 랜덤으로 뚫립니다.
갑옷은 탈룬, 주울룬, 최상급 토파즈를 큐빙하면 홈이 랜덤으로 뚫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득템하세요. 감사합니다.